돈 잘 번다고 육아를 전혀 안 하는 남편이라는 글입니다. 서울특별시 교육청에 다니시는 분께서 써주신 글이에요. 남편은 전문직 월급쟁이고 나는 특목고 교사임. 아이는 다섯 살 이십 개월인데 남편은 육아랑 집안일 전혀 안 도와주고 나랑 친정엄마가 둘이서 키움. 시댁은 지방이라 연 이 회 봄. 남편이 나는 육아휴가 중이니까 육아랑 집안일이 내 직업이라고 하길래 더럽고 치사해서 차라리 돈 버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복직함. 육아시간 쓰고 방학 있어도 특목고라서 마냥 널널하지 않음. 애들은 어린이집 보내고 등하원 도우미 쓰는데 퇴근 후에도 여전히 남편은 육아랑 집안일 거의 안하고 복직한 나를 탓하네. 너만 일하냐 나도 일한다고 하니 얼마 버냐고 그게 버는 거냐고 대응하네. 많이 못 벌어서 미안한데 육아시간 플러스 no 담임 no 보직 no 방과 후 하니까 월 삼백 겨우 넘음. 그럼 버는 만큼 가사 육아 노동 비율로 나누자고 하니까 알겠다며 돈 버는 비율대로 시간 계획표 짜오네. 나 이런 남자랑 계속 살아야 되나? 남편이 나의 네다섯 배 정도 버는데 그 비율만큼 하겠다고 시간 배분 해왔더라. 진짜 정 떨어짐이라는 글이었습니다. 어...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린 주제에도 똑같이 나왔지만 돈을 많이 버는 남자랑 살려면 그 정도는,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감내해야 될 부분이라는 건 있어요, 확실히. 근데 저는 이 남편이 안쓰러워요. 저는 어떤 부분에서 안쓰럽냐면은 이 남자는 이 여자랑 이혼을 안 하고 계속 산다고 해도 노후가 굉장히 외로워질 겁니다. 어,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은 과거 세대의 우리 아빠들은 대부분 외롭습니다. 아버지는 항상 외롭잖아요. 아버지는 우리 시대 때 보면은 다 집안에서 호랑이처럼 무섭고 집구석에 잘 붙어있지도 않은데 집구석에 오면은 애들한테 뭐 숙제 잘했는지 검사만 하고 애들 혼내키기만 하고 그런 거밖에 없었잖아. 맨날 잔소리만 하고. 그래가지고 아이들이랑 어떤 추억을 쌓을 시간 같은 게 잘 없었단 말이야. 아이들이 느끼기에 아빠는 굉장히 먼 존재예요. 먼 존재고 그냥 무섭기만 해. 나 엄마만 좋아. 약간 이런 집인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거의 대부분. 제 시대 때로 치면은 거의 한 팔십오 퍼센트는 이럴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요즘 시대의 남편들은 이런 과거의 실수를 굳이 되풀이할 필요는 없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과거 세대의 아빠들이 되게 불쌍한 게 뭐냐면은 과거 세대 아빠들도 자식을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했기 때문에 정말 뼈 빠지게 일해가지고 집에다가 돈 다 갖다 주고 열심히 살았는데 열심히 살고 나서 보니까 자식들이 엄마밖에 안 챙겨. 아빠는 그냥 나쁜 사람이야. 우리 엄마 고생시킨 나쁜 사람밖에 안 돼 있어. 근데 이게 언제 이게 학습이 되냐? 어릴 때, 어릴 때 되는 거거든요. 나중에 아무리 커서 내가 머리로는 우리 아빠가 고생했다는 걸 알아도 어릴 때 부모와 있었던 그 애착 형성 이런 것 때문에 엄마를 죽었다 깨나도 이길 수가 없어. 또 생물학적인 본능도 있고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지금 아이를 낳아서 키우고 있지만 제 목표는 사실 그거거든요. 우리 와이프한테도 말했고 친구들한테도 말했는데 우리 아기가 아직 말을 못해요. 근데 우리 아들이 엄마보다 아빠라는 말을 더 빨리 하게 만드는 게 제 목적이에요.
<laughs> 우리 아들이 엄마보다 나를 더 좋아했으면 좋겠어. 물론 그건 불가능하겠지만 사실 뭐 애가 어떻게 아빠가 아무리 잘해준다고 해도 엄마보다 아빠를 더 좋아하는 거는 사실 힘들죠. 근데 그래도 저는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그러거든요. 내가 나중에 다 늙고 병들고 이랬을 때 자식들이 나도 많이 엄마만큼 좋아해줬으면 좋겠거든. 그래가지고 저는 어릴 때 애가 최대한 어릴 때부터 제가 시간도 내고 뭐 열심히 해가지고 아이한테 되게 잘해주려고 하는 거거든요. 내가 외롭지 않기 위해. 당연히 내 자식을 사랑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그래서 저는 이 남편분이 지금 뭐 이렇게 자기가 돈 잘 번다고 와이프랑 뭐 이렇게 싸우고 지지고 볶을 게 아니라 본인이 나중에 자식들한테 어떤 대우를 받을지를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본인은 이제 부모님과의 관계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저는 제 주변에도 이제 돈 잘 버는 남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남자애들한테 제가 항상 말하는 게, 너 나중에 애가 엄마만 찾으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네가 그만큼 더 잘 해줘야 된다 라는 말을 계속해서 하거든요. 근데 이 남성분도 거기까지 생각이 안 닿은 것 같아서 조금 많이 안쓰럽네요. 난 못 벌 때 월 이천 버는데 와이프 무직이라도 저런 생각 절대 안 하는데. 그치? 그러니까 이 남편이 약간 안 좋은 남편이기는 해요. 돈은 잘 벌긴 잘 벌어도. 왜냐면은 저도 막 이렇게 막 개념 없는 여자들 엄청 까고 이러잖아요, 유튜브에서. 근데 와이프가 애를 낳을 때 고생하는 거를 보잖아요. 그러니까 임신하고 막 만삭일 때 보면은 다리가 저보다 더 두꺼워져 있어요. 임산부들이 몸이 팅팅 불어 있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막 진짜 막 엄청 힘들어해요. 그러니까 이게 막 sweet한 남이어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내 와이프를 사랑하잖아요. 그러면 와이프가 뭐 출산 준비하고 출산하고 나서 이게 막 힘들어하고 막 이런 거를 보면은 잘해주지 않을 수가 없어요. 정말 와이프를 사랑하면은. 내가 또 이 얘기하면은 또 sweet 영포티 얘기 나올 거 내가 분명히 알아. 근데 나는 얘네는, 그러니까 나한테 sweet 영포티라고 하는 이십 대들은 이제 애를 안 낳아봤기 때문에 그런 말 할 수 있다고 치는데, 이 남편은 자기가 실제로 와이프가 애를 둘이나 낳는 거를 봐놓고서도 어떻게 이런 행동을 할 수 있는지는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 애 보는 게 힘든 거는 맞거든요. 사실상 일하고 들어와서 막 돈 벌고 들어와가지고 애 보는 게 피곤하고 힘든 거는 알겠는데, 그래도 같이 어차피 살 거라면은 돈으로 애를 보는 거에 있어서 자존감 깎고 이런 거는 저는 조금 아닌 것 같습니다, 솔직히. 그래서 댓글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다섯 배면 양심껏 알아서 해야지. 리얼 크크 비교할 걸 해야지. 남편이랑 결혼 비용 반반했고 남편이 생활비랑 육아비로 와이프랑 똑같이 이삼백 주고 나머지 in my pocket 하는 거면 가사 분담 반반이 맞고, 아니라면 돈 못 번 만큼 가사 더하는 게 맞음. 이게 맞기는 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부정하는 건 아닙니다. 당연히 돈을 적게 벌면은 남편으로 인해서 누리는 만큼 당연히 내가 어느 정도 뭐 가사나 육아적인 부분에서는 더 노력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노력하려고 그런 마인드를 갖는 것 자체는 맞아요. 항상 give and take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는 남편 입장에서도 나중에 내가 외롭지 않으려면은 자식들한테 좀 잘해야 된다는 말을 한 겁니다.
우리나라의 박살난 출산율을 이 댓글과 좋아요 숫자가 말해주는 듯. 이렇게 말하면 기분 나쁠 수 있지만 많이 버는 만큼 스트레스도 많긴 하지. 불행의 시작. 계속 살아야 됨. 월급 네다섯 배가 장난이 아님. 못 살겠으면 이혼이죠 뭐. 전문직 월급쟁이인 것 치고 월 천이백에서 천오백 벌어다 주네. 가사는 집 도와주시는 분 쓰는 건 어때? 물론 밖에서 돈 벌어오느라 힘들겠지만 자기 애인데 육아 생각이 안 드는 것도 신기하네. 이게 포인트인 듯. 내 애 키우는 게 돈 덜 버는 사람한테 독박으로 맡겨두기만 할 일인가? 맞아. 제가 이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해서 저도요, 가사 도우미 쓰려면 쓸 수 있거든요. 그리고 육아 도우미 분을 불러서 집에서 상주하게도 할 수 있어요. 까놓고 말해서. 그리고 저는 그냥 제가 하는 일에만 집중하는 게 제 일의 능률적인 부분에서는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근데 저는 그게 싫더라고. 내가 막 돈이 아까워가지고 뭐 그런 가사 도우미, 육아 도우미를 안 쓰는 게 아니라 아이가 저 말고 어떤 보모한테 정이 드는 게 저는 싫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가족 말고 저나 저희 와이프나 아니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니라 보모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남이잖아요. 근데 이 애가 잘못하다가 나보다 보모랑 더 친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왜냐면 나는 일을 해야 되니까. 나를 일을 하는 도중에 이제 보모가 아침 깨서부터 저녁 때까지 계속 아이 돌봐주면서 아이 밥도 챙겨주고 아이 뭐 재우기도 하고 이러면은 애가 정이 나보다 그 보모한테 더 들면 어떡해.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돈이 있어도 그런 거를 쓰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밤에도 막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막 이래도 어 저는 안 쓰는 게 맞다는 판단이 들어가지고 보모를 쓸래도 아이가 아예 사람을 구별을 못하는 시기가 있거든요. 한 생후 이 개월까지는 사람을 구별을 못해요. 그냥 입에다가 뭐 젖병 물리면은 뭐 우유가 들어오나 보다 하고 그냥 먹고 막 애가 <laughs> 이러는 거지. 그래서 그때는 조금 쓸 수 있어도 하, 저는 돈이 있어도 가사 도우미 같은 거는 이게 쓰기가 싫더라고요. 제 친구도 그래서 일 그만두고 육아에 전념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그게 너무 좋다니까. 저는 그 최근에 되게 멋진 부자 관계라고 느낀 게 그 돈 많은 부자가 아니라 아빠와 아들 사이를 보면서 느낀 게 그 주언규라는 채널 운영하는, 과거에 신사임당 채널 운영했던 그 언규형 같은 경우에 아들이랑 너무 친하더라고요. 아들이랑 되게 친하고, 언규형의 형수님은 이제 그 아들한테 단 음식 같은 거를 못 먹게 한대요. 그래서 아들이랑 그 언규형이랑 몰래 밖에 나와가지고 아들이 좋아하는 딸기 프라푸치노 같은 거 이렇게 사주면 아들이 너무 좋아한단 말이야. 야, 너 이거 엄마한테 말하면 안 돼? 하면서 이제 몰래 막 먹는다는 거야. 근데 애가 그거 하나에 너무 행복해하는 게 너무 귀엽고 너무 예쁘다는 거야. 근데 내가 말만 들어도 너무 예쁘더라고. 너무 예쁘고 너무 행복할 것 같고, 애가 이제 엄마한테는 비밀이 있어도 아빠한테는 와가지고 막 비밀 얘기 같은 것도 다 하고 막 이럴 거 아니야. 그런 거를 보면서 와, 나도 우리 아들이랑 저런 관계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전 남성분들이 무슨 뭐 내가 돈을 많이 버니까 육아는 다 와이프가 해야 돼 이런 생각을 갖는 게 아니라, 아니 내가 사랑하는 내 새끼잖아요. 그래서 내 새끼랑 어떻게 하면은 관계가 좋아질까를 생각하는 게 우선이지, 무슨 뭐 내가 돈을 많이 벌고 내가 더 피곤하니까 아이는 그 엄마가 보는 게 맞다 이런 거는 저는 조금 아닌 것 같습니다.
치사하다 생각했는데 네다섯 배면 그냥 네가 해. 나랑 진짜 똑같다. 근데 답 없더라고. 저런 생각 가진 전문직인 내 남편도 갱생불가로 결론 내림. 그냥 내일이다 생각하고 살고 있어. 이게 여유 있는 경제적인 부분이 아니라 가족이고 내 새끼 키우는 건데 저런 마인드가 싫은 거 아니야? 그리고 나는 애 둘 낳느라 몸이 남아나는 곳이 없는데. 전문직이랑 결혼할 때 이런 미래 전혀 예상 못했나? 라는 글들이 있는데, 아 진짜 좀 힘든 문제긴 하다. 남자들이 아 왜 이거를 인지를 못할까? 참 안타깝네. 그래서 여성분들이 만약에 이 남자가 만약 이런 부분을 인지를 하지 못하고 막 자꾸만 나한테만 육아를 떠넘기려고 하면은 이 부분을 인지를 시켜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들. 나중에 애가 아빠하고는 애착 형성이 안 돼가지고 당신 보기는 등한시하고 당신을 되게 나쁜 사람 취급하면 어떡할 거냐. 나중 가가지고 애 다 크고 나서 친해지려고 그러면 친해질 수가 없다. 아빠랑 본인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봐라 라고 하면서 그런 식으로 설득을 해야지. 돈이 다야? 이런 식으로 하는 순간 이제 남자도 빡이 돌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돈이 다가 아니야 여보. 돈 많이 번다고 유세 떨지 마. 이러는 순간 이건 그 관계는 돌이킬 수 없어져. 그러니까 당신이 돈을 많이 버는 거 알고 당연히 나도 항상 고마워하고 있고 당신 만나서 나 너무 풍족하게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그것도 그거지만 나는 당신이랑 아이와의 관계가 조금 걱정이 된다라면서 조금 이렇게 현명하게 얘기를 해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못 벌면 육아라도 해야지 왜 징징댐? 남자가 그만큼 버니까 더 여유로운 생활하는 거 아닌가? 월급 네다섯 배를 우습게 안 오. 근데 이런 남편 나중에 자기 자식들이 자기 에이티엠기로 안다고 한탄하는 거 아님? 자녀랑 정서 유대는 케어에서 쌓이지 어디서 쌓임? 그니까 그니까 내 말이 이 말이야. 나중에 이런 남자들이 자기가 애 안 본 거는 생각을 못하고 나중에 자기 자식들이 자기 에이티엠 기기로만 생각하고 자기한테 돈 달라고 할 때만 찾아오고 막 이런 거 갖다가 자식 새끼 낳아봐야 아무 의미 없다고 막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근데 지금 자식들이 어릴 때 어떻게 아냐고. 내가 지금 먹고 있는 이 분유가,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집이 우리 아빠가 쎄 빠지게 노력해가지고 얻은 결과라는 걸 모른단 말이야. 나중에 머리가 다 크고 이성적으로 인지를 할 수 있을 때 이거를 안다 그래도 정말 어린 시절 유아기 때 생성된 그 애착 이런 거는 나중 가가지고는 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남성분들이 아무리 바빠도 아이를 낳았다면은 이거는 정말로 신경 써서 하셔야 됩니다. 피곤하고 이런 거는 알겠는데 나는 지금 이 여성분보다 이 남자가 나중에 노년이 되게 외로울 것 같아서 걱정이 많이 된다 진짜로. 남자들이 저렇게 살다가 나중에 애들이 말 안 걸면 애들 욕함. 그러니까 애들 욕하고 그리고 이제 자기 와이프한테 집에서 애, 애들 교육을 어떻게 시켰냐고 막 이러고 있잖아. 그러니까 와이프도 집에서 당연히 교육을 잘 시켜야 되는 거는 맞아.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아빠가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월세도 내고 해가지고 살고 있는 거다. 아빠한테 감사한 마음을 항상 가져야 된다라고 교육을 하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그거에 한계가 있다는 거지. 결국에는 이제 스킨십을 하면서 아빠가 이제 밥도 주고 막 이런 거를 통해서 아이랑 그런 게 유대관계가 쌓이는 거여가지고 이거는 아 저는 남자가 더 안타깝네요. 이거 나중에 정말 에이티엠 기기밖에 안 된다니까 이러면은. 각자의 이백 각출해서 미소 이모 쓰셈. 이혼하고 양육비 주는 게 남편한테는 이득일 듯. 아유, 이런 사람들은 그냥 자식을 안 낳아본 사람들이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육아 문제로 배우자와 갈등 이유라는 설문을 가져왔는데요. 남성의 경우에는 배우자와의 양육 방식에서 이견이 커서가 일 위, 그리고 여성의 경우에는 배우자가 양육을 전적으로 부담시켜서가 일 위입니다. <laughs> 아, 근데 남성분들, 아, 이게 지금 남녀 문제 대립관계로 가면은 남성분들도 아직 애를 안 낳아본 그 이십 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이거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거죠. 당연히 여자가 봐야지 남자가 돈 버는데 라고 할 수 있겠지만 남자 본인의 인생을 위해서 제가 여기 신경 쓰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뭐 여자들이 얼마나 고생하는지 아냐는 지-, 제가 진짜 이거 스윗한 같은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에요. 알죠? 여, 여태까지 보신 분들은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여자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그렇게 했어요. 나를 위해서. 내 자식들이 얼마나 예뻐. 근데 내 자식들이 나중에 나한테 돈 달라고 할 때 아니면 나를 쳐다도 안 보는 게 얼마나 슬픕니까? <laughs> 그래서 아, 이거는 조금 잘못됐어요. 양육을 전적으로 부담시키는 거. 그러니까 애가 예쁠 때만 보고 싶은 건 나도 알아. 그러니까 저도 안다니까요. 저도 아이를 키우면서 애가 밤마다 막 밥 달라고 울고 이러면은 막 자다가 깨가지고 밥 주는 게 너무 힘들어요. 막 너무 힘들고 막 진짜 막 너무 피곤하고 이런데 결국에는 유대가 그때 쌓이는 거라니까요. 애가 예쁘게 웃고 빵긋빵긋 웃고 이럴 때만 잠깐 아 예쁘다 하고 그거 한 일, 이 분 정도 이거 예쁘고 내가 할 거 하고 나는 게임할 거 하고 이러면은 나중에 그냥 에이티엠 기기 되는 거예요. 그때 가가지고 내가 너를 얼마나 예뻐했는 줄 아냐 이래봐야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남성분들은 돈을 좀 잘 벌고 이런다고 해도 정말 에이티엠 기기가 되기 싫다면은 돈 잘 번다고 육아 전혀 안 하고 이러지 마시고요. 육아에도 조금 도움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제 생각입니다.